오늘 진짜 별로 못한 것 같은데. 막 다 죽이고 그런 게 없었어. 폴란드 엄청 화끈했어. 다 들어오고 막. 그래갖고 당황했지. 여기 오후 4시야. 아니야, 오늘도 파라도 옛날에 비하면 별로야, 지금. 그 옛날 파라 그 느낌이 안 나. 족발 이제 그 뭐더라? 뭐라고 하더라, 여기 폴란드 거? 그거 이제 먹으러 가요. 30분 뒤에? 폴란드가 7시간 늦어요, 한국보다. 아, 맞아. 나 부캐로 둠피스트만 하거든, 여기에서? 겁나 재밌어, 진짜. 둠피스트가 짜세야. 아, 그래, 골롱카구나. 오늘 그거 먹으러 가. 에휴, 개인 방송할, 아, 근데 한국 가면 방송할 시간이 있나? 바로 대회 하던데.
한국 가서 살 빼야 되는데, 그러니까 살을 빼야 되잖아요. 몇 킬로까지 빼지? 센세이 310 안 써봤어. 아니, 안 봤어. 저는 근데 센세이 로우만 써야 되는데. 65, 나도 65kg 정도 생각했어. 방은 원래 1인 1실이었거든요? 근데 여기, 그러니까 코치님이 내 보호자로 오신 건데, 여기 직원이 착각해서 방을 2개 줬었어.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쓰고 있어요. 침대 2개. 역광. 한 65kg까지 하고, 못 빼면 어떡하지? 호텔은 그냥저냥 지낼만한데? 만한데? 저는 물맛 같은 거 안 탔어요. 여기 음식이랑. 형들은 다 막 탄산수 막 싫다고 하던데 일단 모르겠고 라면이 최고야. 아, 살 뺄 거야. 이번 시즌 안에 무조건. 살 못 빼면 내가 공약 하나 걸게 나중에. 이건 나도 심각성을 느꼈어.
코치님은 손톱 깎기를 찾는다고 나가셨어요. 마트를. 이게 잘 때 제가 손톱이 길어져서 목을 긁거든요. 그래가지고 상처가 지금 또 좀 괜찮아질만 하면 계속 상처가 나서 흉터 되게 보기 싫어. 아, 돈이 생겨야 피부과를 가지. 삼성 서울병원 오케이. 감사합니다. 살도 빼고, 손, 그래, 손. 손이 최고지. 내가 호텔만 오면 피곤해져. 방송도 키우고 싶은데 진짜 일정이 너무 빽빽해서 한번 키기는 할 것 같은데. 시나트라가 우리 10대? 오, 내가 아는 미국인 오버워치 플레이어는 테일스핀밖에 없는데.
응, 5분만 더 하다 꺼야지. 테일스핀이 짜세요. 여기 약간 시골 같아요. 건물은 이쁜데 막 큰 건 없어. 그래도 경치는 좋아. 촬영 잘 되는데? 그니까 재웅이 형이 하고 싶은 거 다 하라고 하거든요? 근데 차마 오리사는 못 하겠더라. 오리사는 양심에 찔려. 안 돼. 바스티온도 그 대문 앞까지만 밀면 돼서 난 솔직히 될 줄 알았는데 아, 안 돼. 바꿔야 됐어. 스릴도 생각해보고 뭐 근데 남은 게 네덜란드잖아요? 네덜란드부터는 빡세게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근데 트레이서를 안 하는 게 그냥 뭐 종렬이 형 있잖아요? 종렬이 형 잘하는데 내가 해서 뭐해. 그거랑 그냥 좀 그래요 지금. 손목이 그러니까 손목 한 번, 손가락 한 번 다친 이후로 트레이서 하기 좀 그래요. 그래요.
자신감을 잃었다고 해야 되나? 투척도 안 맞고. 그거, 그니까 다친 이후로 겐트가 폼을 못 올리겠어요. 겐트가. 아무래도 걔네 둘이 손목을 제일 많이 쓰는 것 같은데 제 기준엔. 그냥 진짜 한다고 하긴 한데 모르겠어요. 겐트가 제일 중요한데 지금. 그러니까 트레이서는 그렇게 기대하시면 안 될 거예요 아마. 겐지는 이미 기대도 안 하시지만 다. 할 수 있어? <laughs> 아 맞아, 여기 은근 사람들이 키가 커서 그런가? 책상이랑 의자가 겁나 높아. 나 다리 안 닿아. 집 모양도 안 닿겠지? 20분이 다 됐구만. 아, 코간지레. 그래. 폴란드까지, 이번 대회까지만, 그래, 월드컵 예선까지만 좀 먹을게요. 한국 가면 내가 꼭 뺄게. 3일장으로 나쁘니까 턱살 봐.
<laughs> 아, 이게 진짜 아토피랑 겹쳐서 보니까 말이 안 나오더라. 일단 내 턱부터, 잃어버린 턱부터 찾고 저는 그럼 가보겠습니다.